크보파크입니다.
시즌 중반을 달리고 있는 현 시점, 많은 팀들이 외국인 투수 교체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들려온 소식, 우완 드류 허치슨 선수가 에프에이 자격이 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드류 허치슨 선수는 어떤 선수일까요? 드류 허치슨은 천구백구십 년생으로 키 백구십 센티미터, 몸무게 구십칠 킬로그램의 우완 투수입니다. 메이저리그 데뷔는 이천십이 시즌이며 메이저리그 통산 성적은 이알에이 사 점 구육, 삼십오 승 이십팔 패입니다. 올 시즌 메이저리그 성적은 선발로 두 경기, 불펜으로 열 경기에 출전해 이십사 점 일 이닝을 던지며 이알에이 사 점 팔일, 영 승 사 패, 탈삼진 열일곱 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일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마이너 성적은 선발로 두 경기, 불펜으로 세 경기에 출전해 구 점 이 이닝을 던지며 이알에이 이 점 칠구, 일 승 영 패, 탈삼진 열세 개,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삼을 기록했습니다. 드류 허치슨의 장점은 풍부한 메이저리그 선발 경험과 평균 구속 백사십구 킬로미터에 이르는 빠른 공과 함께 무브먼트가 좋은 슬라이더를 구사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장점들로 인해 최근 몇 년간 KBO 구단들의 외국인 투수 리스트에 자주 언급되곤 했습니다. 드류 허치슨의 최종 행선지는 어디가 될까요? 현재 드류 허치슨을 노리는 국내 팀은 SSG 랜더스와 기아타이거즈, 그리고 일본 엔피비 리그 여러 구단들도 드류 허치슨 선수를 영입 대상에 올려놓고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집니다. 여러분은 드류 허치슨 선수의 최종 행선지를 어떻게 보시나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